안녕하세요. 한국사회 이해 이십팔 과 금융기관 이용하기입니다. 먼저 주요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금융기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한국의 은행 업무 시간은 일반적으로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이다. 시중은행이나 지방은행은 대체로 안정성이 높은 반면 금리가 낮은 편이다. 금리는 이자를 말합니다. 최근에는 지점을 따로 만들지 않고 온라인 네트워크를 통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터넷 전문은행이 인기를 끌고 있다. 여기서 금융기관, 은행의 종류를 살펴보면 화폐를 발행하는 대한민국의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정부나 은행이 이용하는 은행의 은행으로 일반 시민, 국민들은 이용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는 은행에는 시중은행, 일반은행과 지방은행이 있습니다. 시중은행은 국민, 하나, 신한, 우리, 기업, 농협은행 등 전국에 지점이 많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지방은행은 지방에 근거를 둔 본점을 둔 은행으로 경남은행, 광주은행, 제주은행 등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역 단위농협, 우체국, 새마을금고, 상호저축은행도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지점 없이 온라인 네트워크만을 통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터넷 전문 은행도 등장했습니다. K뱅크, 카카오뱅크가 그 예인데요. 기존 은행에 비해 사용 절차가 간단하고 수수료가 낮으며 언제 어느 때나 이용할 수 있어 인기가 높습니다. 금융거래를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은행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본인이 신분증을 가지고 직접 은행을 방문해야 한다. 한국에서는 모든 금융거래를 본인 자신의 이름으로만 하도록 하는 금융실명제가 실시되고 있다. 자신의 이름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계좌를 만들면 처벌을 받습니다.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폰 뱅킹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은행을 방문하여 신청서를 작성한 후 은행 누리집, 은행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 공동인증서를 발급받아야 한다. 최근에 공인인증서가 공동인증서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공동인증서, 공인인증서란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전자서명입니다. 이번에는 탐구활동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중 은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은행이 하는 일, 은행 업무를 묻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한국의 은행과 한국은행은 서로 다릅니다. 일. 한국 돈과 외국 돈을 서로 바꿔준다. 맞습니다. 환전 업무를 합니다. 이. 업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다. 아닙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삼. 공과금이나 아파트 관리비를 은행에 낼 수 있다. 맞습니다. 공과금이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국민에게 내도록 하는 각종 세금이나 전기요금, 수도요금 등을 말합니다. 사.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 또는 기업에게 빌려준다. 맞습니다. 은행은 대출 업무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그 외 은행은 예금이나 통금, 이체, 각종 신용카드 및 체크카드를 만드는 일도 합니다. 다음 은행 중 그 성격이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일. 신한은행, 이. 우리은행, 삼. 한국은행, 사. 국민은행. 정답은 삼 번 한국은행입니다. 보기 일 번 신한은행, 이 번 우리은행, 사 번 국민은행은 일반 시중은행입니다. 반면 한국은행은 화폐를 발행하는 대한민국의 중앙은행으로 정부나 은행이 이용하는 은행입니다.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용어로 옳은 것은? 최근에는 지점을 따로 만들지 않고 온라인 네트워크를 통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뭐뭐도 등장하였다. 뭐뭐는 기존의 은행에 비해 사용 절차가 간단하고 수수료가 낮으며 언제 어느 때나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높다. 일. 시중은행, 이. 지방은행, 삼. 상호저축은행, 사. 인터넷 전문은행. 정답은 사 번 인터넷 전문은행입니다. 카카오뱅크, 케이뱅크 등이 인터넷 전문은행에 해당합니다. 보기 삼 번 상호저축은행은 제이 금융권 은행으로 제일 금융권인 시중은행이나 지방은행보다 예금금리도 높고 대출금리도 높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은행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본인이 신분증을 가지고 직접 은행을 방문해야 한다. 한국에서는 모든 금융거래를 본인 자신의 이름으로만 하도록 하는 뭐뭐가 실시되고 있기 때문이다. 자신의 이름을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거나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계좌를 만들면 처벌을 받게 된다. 일. 금융실명제, 이. 금융감독제, 삼. 인감증명제, 사. 본인 책임제. 정답은 일 번 금융실명제입니다. 금융실명제는 가짜 이름이나 다른 사람이 아닌 오직 본인의 이름으로만 금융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다음 금융거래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보안카드는 다른 사람과 공유하지 않도록 한다. 맞습니다. 공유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과 같이 사용한다는 것인데 보안카드는 다른 사람과 같이 사용하거나 다른 사람이 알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다른 사람에게 말해주면 안 됩니다. 이. 입출금. 입금과 출금을 알려주는 문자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다. 맞습니다. 삼. 현금 자동 입출금기 에이티엠에서는 입금, 출금 업무만 가능하다. 아닙니다. 송금 이체나 계좌 잔고조회 등 여러 가지 업무가 가능합니다.
사. 자신이 모르는 돈 거래가 있을 경우 은행이나 경찰서에 신고한다. 맞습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용어로 옳은 것은? 인터넷 뱅킹이나 스마트폰 뱅킹은 집에서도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통해 계좌이체, 계좌조회 등 다양한 은행 업무를 편리하게 볼 수 있는 서비스이다. 이를 활용하려면 먼저 뭐뭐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신청서를 작성해야 한다. 일. 도장, 이. 통장, 삼. 휴대폰, 사. 신분증. 정답은 사 번 신분증입니다. 다음 저축상품의 특성에 맞게 바르게 연결하세요. 저축상품에는 보통예금, 정기적금, 정기예금이 있습니다. 그중 보통예금은 아무 때나 자유롭게 예금하고 찾을 수 있는 입금과 출금이 자유로운 상품입니다. 이 번 정기적금은 일정 기간 동안 저축할 금액을 정해놓고 일정 금액을 매월 예금하여 만기일에 한꺼번에 찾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일 년 동안 십만 원씩 매달 같은 날에 저축하여 십이 개월, 일 년이 지난 후에 원금 백이십만 원과 그 이자를 받는 상품입니다. 삼 번 정기예금은 큰 돈, 일정 금액을 일정 기간 동안 은행에 맡겨두고 만기 때 원금과 이자를 한꺼번에 받는 상품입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을 일 년 동안 은행에 맡겨두고 일 년 후에 원금 백만 원과 이자를 함께 받는 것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카카오톡, 페이스북 등과 같은 소셜미디어의 계정에 몰래 로그인한 뒤 거기에 등록된 친구나 가족에게 메시지를 보내 돈을 빼가는 범죄이다. 누가 아프다거나 교통사고를 당해서 급히 돈이 필요하니 돈을 보내달라고 해서 다른 사람 계좌로 입금하도록 하는 범죄 행위이다. 일. 예금자 보호법. 이. 메신저 피싱. 삼. 휴면예금. 사. 금융실명제. 정답은 이 번 메신저 피싱입니다. 메신저 피싱과 비슷한 예로 보이스피싱, 스미싱도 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전화로 거짓말을 해서 돈을 빼앗는 것이고, 스미싱은 문자를 통해 돈을 빼가는 범죄 행위입니다. 보기 일 번 예금자 보호법은 사람들이 안심하고 예금할 수 있도록 원금, 원래 맡긴 돈과 이자, 원금에 붙는 돈을 합쳐 금융기관별, 은행별로 일 인당 오천만 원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보기 삼 번 휴면예금은 통장에 잔액이 적은 경우에 통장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릴 수 있는데 이것을 휴면예금이라고 합니다. 만 원 미만의 적은 액수가 들어있고 오랫동안 거래가 없는 예금은 일정 기간, 은행 예금은 오 년, 우체국 예금은 십 년이 지나면 은행 소유가 돼버립니다. 여러분의 돈이 은행 돈이 돼버리기 전에 확인해서 찾으세요. 인터넷에 휴면 예금이라고 치면 휴면 예금을 찾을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메신저 피싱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친구나 가족이 메신저로 돈을 요구하거나 부탁하는 경우 반드시 전화를 걸어 본인인지 아닌지를 확인한다. 맞습니다. 이. 메신저를 통해서는 절대 개인정보를 주고받지 않는다. 맞습니다. 삼. 메신저 비밀번호는 계속 같은 번호를 유지한다. 아닙니다. 메신저 비밀번호는 자주 바꿔줘야 합니다. 사. 메신저의 출처가 불분명한, 분명하지 않은 첨부 파일이나 링크가 있을 때는 클릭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오. 피씨방 등 공공장소에 설치되어 있는 컴퓨터로는 금융거래를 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